이번 주 강단 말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예수님의 증보기도 말씀 보도록 할게요. 여기에서 영, 영화롭게는요, 영광은 돌리다라는 말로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예수님의 중보기도는요, 중보라는 것은 이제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한다는 뜻이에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을 다 마치시고 나서 마지막으로 기도하는 모습이에요. 아버지, 때가 왔습니다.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여기서 아버지는 하나님이고요. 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계세요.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시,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사오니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로 아는 것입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미루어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아버지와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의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죄의 권세, 마귀 권세, 지옥 권세를 깨뜨리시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신 참 선지자로 모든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시키신 참 제사장으로 마귀의 일을 멸하신 만왕의 왕으로 그리스도로 오셨어요. 영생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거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자는 하나님을 보는 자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는 참 선지자, 참 제사장, 참 왕으로 십자가에서 다 끝내셨어요. 모든 사람은 하나님이 아는 지식이 없어 망하게 되었어요. 바로 하나님을 떠나 죄 가운데 빠져 마귀한테 묶여있는 상태 속에 원죄에 묶여있고 근본 문제에 묶여있기 때문이에요. 어떤 뭐 우리 렘넌트 중에서도 전도사님, 어, 예수 그리스도를 몰라도 잘 사는 사람들 많아요. 그런 렘넌트가 혹시 기-, 있나요? 그렇다면 이 렘넌트는 정말 자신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있는지 다시 한번 자신을 점검해 보세요. 왜냐하면 어떤 한 렘넌트가 전도사님한테 그렇게 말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리스도 부르지 않아도 잘 살고 있어요 라고 말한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렘넌트는 바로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 세상 신이 믿지 아니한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광채를 비치지 못하는 세상의 신에 완전히 묶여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렘넌트가 어느 날부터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을 부르게 되었더니 이 렘넌트가 이런 고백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아, 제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어, 계속 불렀을 때와 부르지 않았을 때 그 차이점은 자신 안에 영원히 편안함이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우리 렘넌트들도 자꾸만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자신에게 고백하고 정말 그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 망하는 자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함 누리는 임마누엘 축복 속에 임하는 우리 렘넌트들 되시길 바랄게요. 그런데 왜 하나님은 모든 인간들이 다 떠나 있는 상태였을까요? 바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먹지 말라는 선악과를 먹게 되었잖아요. 하나님이 뭐라고 하셨어요? 선악과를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이 말씀을 분명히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 듣지 않았어요. 우리 렘넌트들 중에서도 지금도 강단의 말씀, 말씀의 흐름을 타지 않고 있다면 지금 나는 선악과를 먹고 있다라고 결론 내리면 되세요. 사탄이 주는 말, 바로 선악과를 먹는 날에는 너희는 하나님처럼 된다. 지금의 선악과는 바로 뭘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 마음과 영혼에 담지 않고 오로지 육신의 생각만 있는 거예요. 어둠이 땅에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우느니라. 어, 어둠이 우리 모든 렘넌트들의 눈과 귀와 코 다 어둡게 만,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 상태 속에 있으니까 어떠한 상태로 빠지냐? 바로 중독 상태가 되는 거예요. 어떠한 중독이 있, 있나요? 바로 요즘에 우리 렘넌트들 에스엔에스 중독에 많이 빠져 있죠. 인스타 중독. 어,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뭐 댓글이면 팔로우 수면 거기에 완전히 빠져 있, 있더라고요. 전도사님도 이렇게 뭐 버스나 전철이나 이렇게 가는 현장에 보면 사람들이 항상 손에 놓지 않는 거 보면 그 핸드폰에 에스엔에스 뭐 다른 사람이 뭐 하고 있는지, 이 사람은 뭐 하는지 자꾸만 다른 사람들 거에 서핑을 하면서 훔쳐보는 그런 부분으로 자꾸만 빠져 있더라고요. 근데 어떠한 세계의 가장 일 퍼센트, 영 점 영영일 퍼센트 정말 엘리트한 정말 유명한 사람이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이 에스엔에스는 사람의 뇌를 파먹는 거라고. 자꾸만 사람의 시간을, 자꾸만 그 시간을 소비하고 없애버리는 거라고 말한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저도 그거에 대해서 되게 공감이 가요. 우리 렘넌트들도 에스엔에스 지금 내가 인스타 중독이 있다면 거기에서 빠져나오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많이들 핸드폰 중독에 빠져 있죠. 인스타 다 핸드폰이기 때문에 여기에 다 연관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웹툰. 요즘에 우리 초등학생들 보면 웹툰에 진짜 많이 빠져 있더라고요. 어떠한 렘넌트, 전도사님도 몇 명의 렘넌트도 보니까 웹툰을 새벽 두 시까지도 보기도 하더라고요. 어, 거기에 지금 빠져 있으면 정말 그리스도 많이 부르면서 보세요. 그리고 게임 중독, 이거는 너무나도 많이 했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요즘에 먹는 거 중독, 요즘에 먹방 많이 보잖아요. 전도사님도 예전에 먹방을 좀 보기, 보기도 했어요. 왜냐면 어, 내가 너무나도 치킨을 먹고 싶은데 그 치킨을 먹고 싶다, 먹는 거 대신해서 다른 사람이 먹는 거를 보면서 그게 해소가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되게 그거를 보면서 어떤 생각이 더 빠져드냐, 먹는 것밖에 더 생각이 안, 안 되더라고요. 해소가 되는 게 아니라 내 생각 속에 계속 막 떡볶이 먹고 싶다, 치킨 먹고 싶다, 피자 먹고 싶다. 먹방은 보면 볼수록 더 먹고 싶어하는 그 중독 상태가 되어지더라고요. 우리 렘넌트들도 보면 정말 여기에 많이 빠져 있더라고요. 자신을 한번 점검해 보세요. 그리고 드라마 중독. 어, 요즘에 코로나 이제 사태로 인해서 집안에만 있기 때문에 많은 렘넌트들이 티비를 많이 신청하실 거예요. 특히 이제 전도사님 드라마는 잘 보지는 않지만 전도사님 어렸을 때는 진짜 드라마 많이 봤었거든요. 근데 예전에 어떠한 렘넌트가 드라마에 완전 빠져 있어서 거기에 헤어나오지 못한 부분을 본 적이 있었거든요. 이제 전도사님이 이렇게 실시간 검색어 보면 여신 강림? 그런 드라마가 요즘에 되게 뜨고 있더라고요. 정말 우리 렘넌트들 여-, 드라마는 봐도 되지만 중요한 것은 뭐냐, 내가 거기에서 중독 상태로 빠져 있냐, 내가 정말 모든 것을 이 드라마에 꽂혀 있냐, 거기에 문제거든요. 정말 오늘의 말씀, 오늘의 기도, 오늘의 전도 속에 있, 있다면 드라마는 봐도 되고 안 봐도 되는 거예요. 하지만 오늘의 말씀, 오늘의 기도, 오늘의 전도 속에도 없으면서 정말 드라마에 빠져 있다. 나는 지금 어디에 빠져 있는지 정말 자신을 한번 점검해 보세요. 그래서 항상 먹고 입고 자는 거, 바로 의식주에 항상 묶여있기 때문에 오로지 육신의 것밖에 생각을 안 해요. 그리고 우리 이제 고아님들을 보면 다들 꿈을, 비전을 찾는 것도 자신들이, 어, 이제 커서 다 먹고 입고 이렇게 뭐 집 사는 거, 그리고 건물 사는 거, 차 사는 거, 거기에 완전 꽂혀 있더라고요. 그거는 마귀가 주는 생각 속에 자꾸만 마귀의 꼭두각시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시스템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래서 내 생각과 내 생각이 바로 우상화가 되어버린 거예요. 자꾸만 내 생각들이 맞다라는 그 생각과 그리고 그 생각에 오로지 그 생각 속에만 자꾸만 우상화가 되어 버려서 어떤 한 렘넌트가 있는데요. 그 렘넌트는 예전에는 폭력적인 게 전혀 없었거든요. 근데 그 렘넌트가 요즘에 무슨 영상을 많이 보고 이제 뭐 웹툰도 폭력적인 거, 모든 것을 폭력적인 거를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어왔냐면 폭력에만 되게 많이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전도사님 앞에서도 장난이라고 얘기는 하면서 그 손동작을 나, 내 앞에서 하는데 그건 나를 때리는 행위하고 거의 비슷했거든요. 그리고 그 아이의 또 단어들도 뭐를, 목을 어떻게 해버린다, 뭐 얼굴을 어떻게 해버린다, 그러면서 아주 폭력적인 언어들을 많이 써가더라고요. 그 생각이 그 아이를 자꾸 그 아이를 끌고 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그게 지금 어떠한 생각이냐? 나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 렘넌트가 뭐냐면 장난이라고 하면서 웃고 지나가는 거예요. 이것을 영적으로 보지 않잖아요. 어, 그냥 내가 그냥 잠깐 생각한 거야. 이렇게 끝난다니까요. 이거는 사탄의 꽃도가시예요. 자꾸만 그것을 영적으로 보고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선포하시기 바랄게요. 오늘 예수님의 기도는 뭐예요? 바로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있는 분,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게 영원한 생명을 가진 거라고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죄의 권세, 마귀 권세, 지옥 권세를 십자가에서 다 끝내셨다. 그래서 이제 나와 함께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의 자아를 죽이고 십자가를 짊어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 렘넌트들 되시길 바랄게요. 나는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셔서 이제는 우리 렘넌트들이 부활의 몸으로 이젠 그리스도와 함께 누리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의 보좌의 축복은 가진 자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탄의 권세를 깨트리는, 그래서 어, 시공간을 초월하는 기도를 할 수 있는 그 권세를 가지고서 우리 예수님처럼 이제는 어, 모든 사람을 살릴 수 있는, 모든 사람을 구원할 수 있는 정말 기, 중보 기도가 시작되시기 바랄게요. 어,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우리 모든 렘넌트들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여 땅끝까지 행진하는 매력적인 렘넌트 되시길 바랄게요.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 말씀 각인시키는 한 주간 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이에요. 부활의 몸에 참여하는 자로 죄의 권세, 마귀 권세, 지옥 권세를 깨뜨리고 나의 생각에 잡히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자로 임마누엘 축복 속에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땅끝까지 행진하는 매력적인 렘넌트가 되세요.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할게요. 전능하신 하나님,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예수님의 중보기도라는 말씀을 붙잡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죄의 권세, 마귀 권세, 지옥 권세를 다 깨트리고 임마누엘로 나와 함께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내 생각으로 살아가는 중독된 상태를 날마다 십자가에 못 박아 하늘과 땅의 모든 보좌의 축복을 가지고 시공간을 초월하는 기도 속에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며 땅끝까지 행진하는 매력적인 렘넌트가 되도록 성령 충만 주옵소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